각계각층이 서로 사랑하고 화합하고 이 나라의 국민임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은 드디어 군사 독재 정권의 항복선언을 이끌어낸다. 당시 민정당 대표이자 대통령 후보였던 노태우의 육이구 선언이 바로 그것이었다. 교도소에 있던 장기표는 팔십칠 년 연말 대선을 앞두고 김대중과 김영삼, 양김씨의 후보 단일화를 요구하는 장문의 편지를 아내를 통해 보내면서 김대중에게 양보를 촉구하지만 김대중은 냉정하게 거절한다.
사자필승론이라는 게 있었어. 어? 그러니까 즉 단일화 안 돼도 즉 김대중 씨가 출마를 하면 오히려 김대중 씨가 된다. 어? 왜? 영남은 노태우와 김영삼이가 분열하고 충청도 빼가고 나면 호남은 서울에 있는 호남 사람도 많고 하니까 당선된다. 이런, 그런데 내가 그걸 모른다.
결국 노태우가 대통령으로 당선됐다. 양 김씨 표를 합하면 노태우를 이기고도 남았다. 결국 군정 종식은 실패했다.
설사 사자필승론이 선거에서 좀 의미가 있다 하더라도 지역적으로 이렇게 딱 나누어 가지고 선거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지. 아주 잘못된 거지. 그래서 디제이는 지역감정 해소에, 해소를 위해서 노력했다기보다도 계속 지역감정을 이용하고 조장해온 사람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그 장엄했던 유월 민주항쟁의 뜨거웠던 열정은 눈 녹듯 사라지고 민주 세력의 가슴에는 쓰라린 상처만 남게 됐다. 육이구 선언 후 시국사범들은 대부분 석방됐지만 장기표는 제외됐다. 그러던 중 천구백팔십팔 년 가을 어느 날 제일 야당 평민당 김대중 총재가 공주교도소로 접견을 왔다. 장기표에게는 허무하게 기회를 날린 김대중에 대한 원망이 가득했다.
사자필승론 이런 걸 주장하면 됩니까? 이런 경우는 그 당을 해산하든가 안 그러면 당 총재직을 내놔야 됩니다. 내가 이런 말도 하고 그랬죠.
그런 말씀하셨을 때 디제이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아, 근데 뭐, 그 또 면회까지 왔는데, 징역 사는 사람한테 뭐 또 논쟁할 수가 없고, 아이고, 뭐, 장동기 말하는 게 이해가 된다고 다 점잖게 대꾸하고 넘기지.
장기표는 후보 단일화나 비판적 지지를 하지 않고 민통련 강화를 주장한 데다 당시 교도소 수감 중이었기 때문에 선거 패배의 후유증에 덜 시달렸다. 하지만 밖에서 활동하던 민통련 주요 간부들의 시련과 고통은 실로 엄청났었다. 하지만 옥중의 장기표는 그대로 주저앉을 수 없었다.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일생의 집념이 여기서 무너질 수는 없었다. 광주학살과 오공비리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투쟁을 전개함으로써 노태우 정권을 약화시킬 뿐만 아니라 실질적 민주화를 달성해야 한다는 비밀 문건을 내보내는 등 여러 차례의 비밀 문건을 통한 옥중 민주화 투쟁을 잠시도 중단하지 않았다.
위대한 수령님의 초청 제의에 따라 남조선의 전민련 고문인 문익환 목사가 평양을 찾아왔습니다.
노태우 정권 출범 후 재야운동권과 학생운동권의 통일운동은 옥중의 장기표에게 크나큰 걱정이었다. 민주화의 관건인 광주와 오공투쟁을 약화시키기 때문에도 옳지 않지만 운동권이 좌경 용공으로 비치는 것도 대단히 큰 부담이었다.
말하자면 노태우 정권이, 군사 정권이 좌, 좌경 용공 세력이다 이렇게 할 명분이 생긴 거지.
남조선의 민주인사들과
그래서 이른바 공안 정국이라 그래. 그걸. 그래서 엄청나게 막 재야를 탄압을 했지. 탄압을 했는데 나는 이제 그거와는 관계없이 나는 어, 김, 당시에 김일성 정권이라 하더라도, 어? 그, 이 김일성 정권도 지금 독재 정권이고 또 북한 인민들이 그때 이미 굉장히 살기가 어려웠어요. 칠십 년대 중반 이후에는 북한이 굉장히 어려워서 살기가. 남한 주사파들만 모르는 거야. 근데 그래서 북한 인민들이 굉장히 고통을 겪고 있는데 가가지고 뭐 통일한다 하고, 아, 위대한 김일성 주석 이렇게 되면 김일성 주석을, 김일성 정권을 굉장히 공고화하는데 기여를 하는 거 아니에요.
두려워함이 없이 민족의 자주와 통일을 위한 투쟁의 길에서 삶을 빛내어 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 잘못됐지.
운동권의 통일투쟁은 북한 인민의 참상을 지속시키는 반민족적 행위라고 통탄하는 장기표는 인민을 아사지경으로 내모는 사상과 이념 그리고 정권에 도움을 주는 일을 하면서 민족 통일운동을 하는 것처럼 착각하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라고 주장한다.